네, 금요일 교육 플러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STEM 연구소의 폴정 박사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폴정입니다.
또 이번 사이클에 의대 치대 진학을 위해서 원서 접수해야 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질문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학생들이, 물론 이제 저희 학생들을 비교를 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12월 정도면은 만약에 이제 올 6월에 의대 치대를 지원을 하겠다 계획하고 준비하는 학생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냥 12월부터는 준비를 시작을 해요.
네. 아.
그래서 GPA가 얼마가 되는지, MCAT 점수는 확보가 됐는지, 아니면은 MCAT 점수가 아직 확보가 안 됐으면은 언제 시험 볼 건지, 어떻게 준비를 할 건지, 또 몇 점이 나와야지 이번 사이클에 의대를 지원을 할 건지, 이러한 것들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시켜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제일 관건은 이제 MCAT 점수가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의대 지원할 정도로 충분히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번 사이클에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만약에 MCAT 점수가 확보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이번 사이클 지원을 하려고 하면은 그동안에 해온 이러한 각종 의료 활동이라든가 봉사, 리서치 이런 것들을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어떤 것을 내가 강조를 할 건지, 그리고 여러 가지 activity 가운데에서 15개 activity를 쓸 수 있는데 그 중에 또 3개를 골라서 가장 나한테 의미 있는 활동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별도로 또 에세이를 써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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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네.
그러면은 어떠한 활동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에세이를 더 쓸 건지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하게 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추천서는 누구한테 받을 건지, 추천서도 이게 개별적으로 부탁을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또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 자체적으로 committee에서 committee letter로 support 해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committee에서 또 에세이하고 준비된 activity라든가 이렇게 요구 사항들이 쭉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면서 의대 원서가 이제 준비가 돼 가는 건데 다양하게 학생들이 한 활동이 있지만은 이제 의대 원서에 쓸 수 있는 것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것을 쓸 건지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또 내가 원서를 제출한 다음에 또 무슨 일을 할 건지 이런 것까지 다 플랜을 짠 상태에서 준비를 해야지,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뭐 원서를 준비를 하겠다 했을 때는 제때에 원서를 제출하기도 힘들고 또 한 가지는 우왕좌왕하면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아주 누가 봐도 좀 strong하고 뛰어난 학생이다 하는 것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번 사이클에 학생들이 의대 치대를 지원을 하겠다 해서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단계적으로 하나하나씩 다 검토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아까 그 에세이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의대 지원에서도 에세이 비중이 굉장히 크고 중요한가요?
의대 지원서에는 중요하지 않은 게 없어요.
네. 아.
첫째로 이제 성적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성적 이상이면은 뭐 우리는 더 이상 MCAT 점수를 보지 않겠다 이런 학교들도 꽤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런 그 활동이라든가 추천서, 에세이, 뭐 그 중에서 저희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거는 인터뷰예요.
음. 아, 네.
인터뷰에서 당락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의대를 준비하거나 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뭐 이게 중요하다, 이게 중요하지 않다 이런 것이 없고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지 돼요.
네. 음. 네. 음. 네네. 그럼 주로 의대 치대는 이제 몇 학년 때 지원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졸업 후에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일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3학년 마치고 6월 달에 지원하는, 이제 나는 gap year 하기가 싫다 했을 경우에 우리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졸업 후에 gap year를 하면서 준비하는 학생들보다는 성적은 좀 더 좋을 수는 있는데 이런 활동한 내역에 있어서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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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의대에서도 gap year 없이 3학년 마치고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activity나 봉사활동 이런 것보다는 quality를 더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이 학생의 potential이 어느 정도 된다, 시간만 더 있다고 하면 충분히 이러한 활동을 해낼 수 있겠다 하는 이런 potential을 보기 때문에 성적이 좋은 학생들 가운데 gap year 없이 의대를 지원을 하겠다 하는 학생들은 다양한 많은 시간의 activity라든가 봉사활동 이런 것보다는 좀 더 quality 있는 것들을 하는 것이 좋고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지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한 졸업을 하면서 지원을 하라고 많이 권해요.
음.
많은 학생들이 졸업하기 전에 gap year 없이 하려고 하면은 졸업하기 전에 MCAT 점수를 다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MCAT 점수까지 다 받아놓는 학생이 의외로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을 하면서 1년간은 뭐 병원에서 일을 하든 리서치를 하든 그렇게 하면서 인터뷰를 하고 의대 진학 준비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예. 네. 음. 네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졸업하면서 의대를 지원하라고 플랜을 했어도 MCAT 점수가 근데 올 4월이나 5월까지 확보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사실 지원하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관건은 이제 MCAT 점수가 확보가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gap year에 대해서 의대 측에서는 뭐 그렇게 차별을 둔다거나 그런 건 없나요? gap year를 좀 선호하는 편일까요? 어떨까요?
Gap year는 미국의 뭐 법대도 그렇고요, 의대도 그렇고 gap year 하는 거를 약간의 좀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Gap year 없이 들어가는 학생들이 30%가 채 안 되는 거로 봐서는 gap year를 하고 의대 들어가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고요. 최근에 제가 지금 의대 다니고 있는 학생, 그러니까 residency를 이번에 지원을 하고 인터뷰하는 학생을 옛날에 이제 저희가 지도하는 학생인데요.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 그 학생 얘기로는 현재 자기네 학교가 사립학교인데요. 이제 명문 사립의대인데 옛날보다 신입생들의 평균 나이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도 평균 나이가 많이 늘어났는데 좀 이상하다. 자기 때는 이렇게 평균 나이가 많지가 않았는데 점점 많아진다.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로 봤을 때는 gap year 없이 오는 학생들보다는 그래도 1, 2년 gap year를 하고 오는 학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이제 학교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느끼는 것도 비슷한데요. Gap year를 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네. Gap year를 안 하고 지원을 해서 들어온 학생이 한 30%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 보면은 많은 학생들이 이제 gap year를 통해서 여러 가지 경험을 쌓고 또 점수를 더 확보를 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